이거 사장님 아니야? 사장님 기사가 맨에 떴어.
후암동 김정수 사장의 선행이 추운 겨울을 녹이고 있다. 월세도 못 내며 후암동에서 게스트하우스를 힘겹게 운영하고 있는 강동구 한윤아 커플의 결혼식을 올려주기로 한 것이. 어, 이런 기사를 어떤 놈이 썼어? 김태용 기자?
저 여기 기자 됐습니다.
김상병. 아니 미친 자식은 왜 이런 기사를 쓰고.
네, 여보세요, 와이키키입니다. 어. 기사를 보셨다고요? 아니, 축가를 불러주시겠다고요?
저 유성이야?
아니, 저, 저 휘성이 형 잠깐만요. 지금 전화 들어왔고 기다려요. 잠깐만요. 네, 여보세요, 와이키키입니다. 박술녀 선생님이요? 한복을 제작해주겠다고요?
이거 일이 점점 블록버스터가 돼가네.
네.
만약에 이거 걸리면 우린 대한민국에서 못 산다. 사람들한테 맞아 죽어.
누구요? 이연복 셰프요?
야, 동구야!
정말 다 데리고 왔구나. 어. 고마워.
자, 새 실력이 돼요. 경례 단 둘.
어, 김상병. 기사는 내가 잘 봤다.
축하드립니다.
그래.
멋있어요, 멋있어.